야. 매일 하나씩 하나씩 모두 찾아 먹어야지. 고양이는 꾸벅꾸벅 졸다가 이내 콜콜 잠이 들었어요. 다음날 아침 엄마 오리가 구슬프게 꽥 꽥꽥. 그 순간 오리알들이 톡톡톡 빠지직 톡 톡톡톡 빠지직 톡. 알에서 깨어난 아기 오리 열 마리가 뒤뚱뒤뚱 깨깨깨 엄마 오리를 따라 졸졸졸 연못으로 돌아갔지요. 깨.
안녕, 반가워, 고마워, 미안해, 잘 가, 또 만나.
나는야 꼬마 비행사 부릉부릉 출발. 멍멍아,
아, 안녕,
꽃들아, 안녕 안녕.
안녕, 미안해.
점점 높이 높이 떠올라요. 구름 속을 뚫고 슝 공중풍선과 인사해요. 만나서
반가워, 반가워.